안녕하세요. 3D 교실 운전에서 새 차가 나왔습니다. 원스토어에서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. 오, 새 차, 오왕, 오, 전기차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왜 카드를, 뭐야 이거, 와, 겁나 예뻐. 부스터 있나? 잠시만. 부스터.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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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스터. 과연 테슬라보다 빠를까요? 안전운전. 한 대도 안 받고 그냥 부스터 on. 한 대를 박아버리기. 아, 테슬라보단 느린 것 같은데 이거? 오, 씨. 테슬라보단 느린 것 같은데요? 이 부스터 꺼야겠다. 테슬라보단 느린 것 같습니다. 테슬라보다 느리지 빠르겠어. 역시 테슬라야. 끌게요. 저만 몰랐어요. 이 로켓 있는 거 나 몰라. 나 이거 뭐 어제 하다가 이거 우주선 있던데 이거 나만 모르는 거겠지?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차를 세우고 이렇게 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멋있게 생겼죠? 앞면은 이렇게. 역시 멋있어. 카드를 넣어주세요. 나 이거 이게 구현이 될까 했는데 되네. 뭐 얘는 이거부터 그냥 공짜로 주네. 오. 이러면 여기서 땅바닥 넉백이 있죠? <laughs> 있죠? 오케이, 오케이. 드리프트! 확실히 체감은 좋네. 체감은 좋은데 부드러워. 부드럽긴 한데 내가 이 차를, 오, 근데 너무 부드럽게 하다. 너무 부드럽다. 아주 깔끔해. 깔끔한 드리프트. 드라이브를 한번 가봅시다. 부서 끄고 드라이브. 따라따라라. 어우, 너무 멋있다.
요 정도 체감 합격. 근데 길 따라가면 어디로 가는지 궁금해. 엑셀 밟아버리기? 드리프트? 아, 너무 시끄럽다. 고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. 이거 1인칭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1인칭이 없네. 왜 1인칭 시점은 이렇게 돼 있네. 핸들이 좀 큰데? 어? 망했다. 자, 오늘 녹화는 이 새 차 멋있네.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 그럼 바이.